배추 무름병이 아주 심각합니다. 예, 이것도 지금 완전히 속속 이렇게 썩어 내립니다. 예, 이 정도 되면 빨리 뿌리째로 완전히 제거를 해야 됩니다. 밑에 잎은 누렇게 지금 이미 감염되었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 빨리 제거하고 치료제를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식품 첨가물과 기부 등 살균 소독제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인체에 무해한 그런 성분입니다. 식품 첨가물로 분류되어 있기 때문에 인체에 해롭지는 않습니다. 화학농약 대신 무름병 치료하는 약을 오늘 어렵게 구했는데 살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플러스 A와 플러스 B를 혼용해서 이렇게 살포하면 거의 치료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추 무름병을 치료를 하기 위해서 배추밭에 왔습니다. 지금 날씨가 워낙 안 좋아서 배추가 지금 밑부터 계속 썩어가는데 세균성 무름병입니다. 이 세균성 무름병은 빨리 치료를 해야 됩니다. 예, 치료 약제가 마땅치 않지요. 그렇다고 지금 수확기를 앞두고 화학농약을 사용할 수도 없고, 그래서 저도 어렵게 친환경 목록공시에 등록되지는 않았지만 인체에 해롭지 않은 식품 첨가물인 그런 자재를 구했습니다. 어렵게 구했습니다. 예, 여기는 우리 이웃 농가에 지금 배추밭에 왔습니다. 이웃 농가에도 무름병이 심하기 때문에 제가 살포를 해달라는 요청에 의해서 이렇게 지금 오늘 나왔습니다. 예, 무름병은 빨리, 심한 것은 빨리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밑부터 흠뻑 살포를 해야 됩니다. 배추 무름병이 아주 심각합니다. 예, 이것도 지금 완전히 속속 이렇게 썩어 내립니다. 예, 이 정도 되면 빨리 뿌리째로 제거를 해야 됩니다. 완전히. 여기도 지금 아래쪽에 잎이 이미 감염되어 갖고 지금 누렇게, 예, 누렇게 이렇게. 이 정도 되면은 어쩌면은 빨리 치료를 하면 회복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플러스 A와 플러스 B를 빨리 혼용해서 한번 치면은 치료가 될 것 같습니다.
와, 심각합니다. 이것도 지금 많이 지금 벌써 밑부위에 많이 지금 감염이 됐네요. 예, 여기에 지금 한번 살포해서 치료가 되는지 한번 관찰을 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심각합니다. 이제. 원래는 지금 비닐을, 습기가 많이 차일 때는 이 비닐을 빨리 이렇게 비닐을 제거하는 것이 오히려 무름병 방제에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런 경우에는 완전히 뿌리까지 확실하게 제거를 해야 됩니다. 예, 뿌리까지 완전히 제거를 해야 됩니다. 예, 옆에도 지금 보면 밑에 지금 현재 빨리 치료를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이 정도 되면은, 이 정도 되면 지금 이것도 뿌리가 지금 벌써 다 썩었네요. 이것도 지금 위에는 살아있다 싶어도 뿌리가 이미 갔기 때문에 못 씁니다. 이거는. 이것도 빨리 제거해야 됩니다. 밑에 잎은 누렇게 지금 이미 감염되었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 빨리 제거하고 빨리 치료제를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배추 세균성 무름병약을 어렵게 구했습니다. 예, 이것이 바로 염소 소독제인데요. 플러스 A입니다. 이 플러스 A는 차염소산 성분이 주성분이고요. 여기 표기사항에 보면 식품 첨가물과 기구 소독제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돗물 소독에도 사용되는 염소 살균 성분입니다. 같이 사용하는 이 플러스 B는 산도 조절제이죠. 산도를 조절해서 사용하게 되면 살균력이 100배로 강해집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혼용하면은 효과가 아주 극대화가 됩니다. 예, 사용 방법은 이 플러스 A는 물 100리터, 즉 5마리에 10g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플러스 B는 물 100리터 5마리에 200cc, 200ml가 들어갑니다. 이 두 가지를 잘 혼용해서 배추의 밑바닥까지, 밑부분까지 골고루 살포하게 되면은 웬만한 무름병이 치료가 됩니다. 이 무름병은 세균으로 인해서 감염되고 또 번지기 때문에 이 빨리 살균력이 아주 강한 이 염소소독제로 빨리 치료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한번 조제해 보겠습니다. 이 플러스 A는 물 5말에 10g이니까 물 한 말에 2g 들어갑니다. 이 2g은 이 티스푼에 깎은 듯이 담으면 딱 2g입니다. 그리고 이 플러스 B는 5말에 200ml인데 한 말에 40ml입니다. 한 말에 40cc. 그래서 산도 조절이 되는데요. 이 산도를 지금 이 염소 성분이 알칼리 쪽으로, pH가 알칼리 쪽으로 높아지기 때문에 이 산도 조절제를 넣게 되면은 약간 약상성 쪽으로 내려줍니다. 산도를 조절해 줍니다. 산도를 조절해 줘야 식물에도 지장이 없고 또 약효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성분이 식물에 잘 침투될 수 있도록 그런 침투대 역할도 합니다. 이것은 식염산으로서 식품 첨가물입니다. 이것도 이거 보면은 표시상에 식품 첨가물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잘 저어서 물 한 말 20리터에 혼용해서 살포를 하겠습니다. 산도 조절제 플러스 B는 사용하기 직전에 혼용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미리 타놓으면 안 되겠죠. 사용하기 직전에 혼용해서 가능하면 오전에 살포해서 마르도록 오전에 살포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통에 담아서 물을 한 말을 채워서 짊어지고 살포를 하겠습니다. 이제 물을 부어서 한 말을 채우겠습니다. 주의할 점은 타 제품과 혼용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성분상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혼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플러스 A와 플러스 B를 원액 상태로 절대로 섞으면 안 됩니다. 반드시 물에 넣어서 섞어야 됩니다. 요즘 배추 무름병이 아주 초비상입니다. 무름병 치료하기 위해서 지금 이웃 농가 배추밭에 왔습니다. 여기에는 친환경 인증 농가가 아니기 때문에 플러스 A와 플러스 B를 사용해서 한번 치료를 하려고 이렇게 도와주려고 나왔습니다. 저는 유기농 인증 농가이기 때문에 이런 자재들을 화학적 성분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플러스 A는 차염소산 성분인데 식품 첨가물로 분류되어 있기 때문에 인체에 해롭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B도 식품 첨가물로 분류되어 있기 때문에 산도 조절제인데요. 이것도 인체에 해롭지는 않은 그런 물질이기 때문에 지금 화학농약을 사용하게 되면 곧 지금 수확을 해야 되는데 화학농약 대신 무름병 치료하는 약을 오늘 어렵게 구했는데 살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추 무름병은 밑부분까지 확실하게 살포를 해야 됩니다. 위에만 이렇게 쳐갖고는 절대로 치료할 수가 없지요. 무름병 세균이 이 밑부분에 습기로 인해서 많이 생기기 때문에 약대를 밑에까지 이렇게 넣어서 확실하게 쳐야 됩니다. 지금 플러스 A와 플러스 B를 혼용해서 이렇게 살포하면 거의 치료가 됩니다. 심한 것은 완전히 뽑아내고, 지금 아직까지 잎 밑에, 제일 밑에 기부의 잎이 한두 잎이 감염된 것은 그 잎을 감염된 잎을 뜯어내고 확실하게 살포를 해줍니다. 세균병은 일반 곰팡이병과는 완전 차이가 있지요. 노균병은 곰팡이병인데 이 무름병은 세균성 병이기 때문에 일반 곰팡이 약을 쳐갖고는 잘 치료가 안 됩니다. 재배할 때에 질소 과잉이나 너무 밀식을 해서 너무 총총 심으면 공기가 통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무름병이 오기 쉽습니다. 그리고 예방 차원으로 칼슘 처리를, 칼슘제를 미리미리 사용해야 되겠죠. 칼슘제는 난각 칼슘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원래는 전국적으로 지금 비가 자주 오고 가을 날씨가 안 좋기 때문에 배추 무름병이 지금 아주 심각합니다. 그래서 배추값이 지금 폭등할 그런 예상이죠. 플러스 A를 물 한 마리에 2cc, 아니 2g이죠. 2g 넣고, 또 플러스 B는 물 한 마리에 40cc, 40ml 넣습니다. 치료 목적일 때는 40이고 예방일 때는 20만 넣어도 됩니다. 이 하루라도 해가 빨리 쨍쨍 내리쬐야 빨리 치료가 되고 배추 제대로 야물게 성장을 할 텐데 참 걱정입니다.
모종 심은 지 한 20일째부터 결과가 생기기 시작하는데 그때 칼슘 처리를 꼭 해야 됩니다. 예방 차원으로 미리미리 사용해야 배추 잎이 아주 야물게 빳빳하게 잘 자라야 이 무름병이 안 생기죠. 질소 과잉이나 배수, 이것이 제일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지난밤에도 비가 계속 왔었는데 오늘 지금 날씨가 개이지 않고 계속 흐린 날씨이기 때문에 세균성 무름병은 급격히 빨리 지금 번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가 급하게 치료를 해야 되겠죠. 흠뻑 주니까 지금 이 세 고랑인데 세 고랑에 물 한 마리를 거의 다 사용을 했습니다. 야, 원래는 비가 많이 오니까 지금 무도 잎이 누런색에 이게 지금 이상했다 싶어서 보니까 이미 무가 시들어지고 있네요. 시들어지고 완전히 지금 무가 무름병으로 완전 폭삭 지금 썩었습니다. 이 무도 빨리 완전히 제거를 하고 빨리 지금 약을 쳐야 되겠네요.
친환경 농자재 생산업체인 주식회사 플러스에서 개발한 이 플러스 A라는 이 상품은 차염소산 성분이 주성분이고요. 식품 첨가물과 기구 등 살균 소독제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인체에 무해한 그런 성분입니다. 그리고 플러스 B는 성분명이 바로 식염산입니다. 식염산. 그래서 식품 첨가물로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인체에 아주 무해한 그런 성분입니다. 산도 조절제입니다. 이것은.
플러스 A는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백경천 유기농TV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